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경찰 채용시험 중에서 개편된 이 필기시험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것처럼 경찰 채용과 관련되어 있는 시험은 크게 필기시험, 그리고 신체검사와 체력검사, 그 외에도 인적성 검사를 포함한 면접시험, 면접시험에 포함되는 가산점 등으로 경찰 채용시험 단계 단계마다 사실 여러분들이 신경 써야 될 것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특히 첫 번째 관문인 이 필기시험과 관련돼서는 이 경찰 채용 필기시험 과목 개편에 따라서 아마 여러분들이 굉장히 유의해야지 되고, 그리고 <clears throat> 여러모로 걱정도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경찰 채용 필기시험과 관련돼 있는 이 시행 기준을 한번 같이 살펴보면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될지, 또 현재 준비를 하고 있는 친구들은 내가 현재 준비하고 있는 거에 있어서 이 정확한 방향으로 가고 있는지 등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경찰 공무원 채용과 관련돼서 이 시행 기준은 행정예고로 이미 입법화되었고요. 관련돼서 의견 수렴을 받았고 의견 수렴 결과 큰 변동 없이 이 상태로 현재 이제 시행이 되는 겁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이번 필기시험 개편의 가장 큰 골자는 바로 영어 시험과 한국사 시험이 검정제로 시행이 되는 겁니다. 영어 시험 그리고 한국사 시험이 검정제로 되면서 우리가 알고 있는 토익 점수는 550점, 이게 이제 순경 그리고 경행 공채, 경행 특채 같은 경우에 550점 기준으로 되어 있고요. 한국사 같은 경우에는 순경 공채 같은 경우에는 이 한국, 그러니까 한능검이라고 하죠. 한국사 능력 검정시험 3급, 그리고 경찰 간부후보생 2급으로 되었습니다. 영어 시험은 꼭 토익으로만 보는 게 아니라 텝스나 지텔프, 플렉스, 토셀 등도 인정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결국 여러분들이 자기의 특성에 맞춰서 토익이 좋으면 토익으로, 지텔프가 짧은 시간 내에 점수를 취득할 수 있으면 지텔프로, 또 그동안 토플을 준비했으면 토플로, 각자 본인의 이 준비했었던 과정에 맞춰서 영어 시험을 준비하면 될 걸로 생각이 됩니다. 한국사도 한번 이 검정시험에 합격을 하고 나면은 다른 것보다 이렇게 유효기간을 길게 줬기 때문에 다른 시험에 비해서 2년 더, 그래서 영어 같은 경우에는 3년, 한국사 같은 경우에는 4년으로 했기 때문에 실제 여러분들이 본격적인 필기시험 준비에 앞서서 또는 필기시험을 준비하면서도 한번 영어시험하고 한국사만 따놓고 나면은 3년 이상 이렇게 이 필기시험에만 집중을 할 수 있는 그런 이 자격 조건으로 경찰에서 배려를 해서 필기시험을 개편을 했습니다.
영어 시험이 550점으로 정해진 거는 현행 경찰 간부보생 시험이 이 현행 625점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거에 이 약 7급 상당의 이 기능에 맞춰서 이 9급 상당으로 생각되는 이 순경과 경행공채는 550점으로 해서 기본적인 의사소통 정도만 가능하면은 필기시험을 응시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게 그렇게 고려한 측면이 있습니다. 한국사 또한 간부보생이 국가직 7급과 같이 적용을 하기 때문에 여기에 맞춰서 이 2급을 한 단계 낮춰서 3급으로 해서 순경공채로 해당이 됐습니다. 물론 경행특채 같은 경우에는 이 한국사 시험은 포함되지 않습니다. 이렇게 한국사와 영어가 검정제로 시행이 된다라는 점은 여러분들이 경찰 공무원 시험을 준비하는 데 있어서 크게 두 가지가 변한 겁니다. 첫 번째는 그동안 특히 영어에 과락이 많음으로 해가지고 전체 필기 합격자 중에서 무시 못할 정도의 비율로 영어 이 최저점을 맞추지 못함으로 해서 이 과목 가락으로 해서 필기의 최종 합격을, 아니, 필기 시험에 1차 합격을 못하게 되는 이러한 우려가 이제 완전히 사라졌다는 겁니다. 즉, 기본적으로 영어가 기준 점수가 준비가 되고 나면은 영어에 할애하게 되는 이러한 시간을 이제 완전히 극복을 하고 여러분들이 나머지 필기 시험 과목에 집중을 할 수 있다라는 이러한 상황이 벌어진 겁니다. 자, 두 번째, 이제는 경찰 간부 시험이나 아니면은 뭐 이 영어 시험, 이 순경시험 또 경행공채시험 상관이 없이 기본적으로 영어가 이 검정제 점수로 되어 있기 때문에 만약에 본인이 550점 또 내지는 625점만 준비가 됐다 하면은, 그렇죠, 바로 순경공채 시험이든 아니면은 경행특채든 또 경찰 간부보생 시험이든 어떤 시험이든지 응시할 수 있을 이러한 자격 조건이 된다라는 겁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이 최종적으로 이 경찰 공무원 시험에 최종 합격을 하기 위해서 영어 시험을 준비를 할 때 550점 뿐만이 아니라 더 나가서 625점, 650점 가까이 여러분들이 점수를 준비를 한다 그러면 충분히 1년에 시험에 볼 수 있는 기회가 여러 번 생길 수 있고 또 그만큼 여러분들이 합격할 수 있는 가능성도 점점 높아진다라는 거를 의미를 하니까 여러분들이 영어 시험과 한국사 시험 마찬가지죠. 한국사도 3급보다는 2급을 목표로 해서 준비를 해 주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한편 이러한 검정제가 첫 번째 변화라고 하면은 두 번째 변화가 바로 이 과목 필기시험 과목의 변경입니다. 기존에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것처럼 경찰 공무원 시험은 이 기존에 있었던 영어 시험과 한국사 시험 말고도 소위 말하는 이 경찰 3법이라고 얘기하는 경찰학개론이나 형법, 형사소송법, 그리고 기타 선택 과목들 체제로 되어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는 과목이 선택 과목 체제가 아니라 필수 과목 체제로 변동이 되었는데, 이 필수 과목 체제 내에서의 순경 공채는 기존에 있었던 경찰학 개론, 그리고 행정법에 있었던 경찰행정법을 포함한 경찰학 파트가 40%, 그리고 형법과 형사소송법, 특히 형사소송법은 수사 증거와 관련되어 있는 부분을 중심으로 해서 형사법이 40%, 그리고 새로 추가된 헌법 과목이 20% 들어갔습니다. 한편 여러분들이 관심 가지고 있는 경행특채도 경찰학 40%, 형사법 40%, 헌법과 구분이 되는 범죄학만 20%로 새로운 과목으로 들어왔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경찰행정학을 전공을 하던 또 이 경찰학부 내에서 다른 전공이 있다 하더라도 모두 다 여러분들이 수험 준비를 할 수 있는 과목들 뿐만이 아니라 우리 대학에서는 이미 여러분들이 공부할 수 있도록 경찰학 분야, 그리고 각종 형법, 형사소송법을 포함한 형사법 분야 말고도 헌법과 관련되어 있는 과목들도 모두 다 개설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순경 공채를 준비를 하던 경찰행정학 특채를 준비를 하던 간에 모든 시험을 준비할 수 있는 체제가 완성이 되어 있습니다. 한편 간부 후보생 시험도 거의 대부분의 학생들이 응시를 하는 이 일반 이 직렬 같은 경우에 형사법과 경찰학이 퍼센테이지가 줄었지만 30, 30, 그리고 헌법과 범죄학이 각각 15, 15, 그 외에 선택 과목 체제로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에 있는 과목들도 모두 다 여러분들이 준비할 수 있는 이러한 과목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선택 과목은 어떠한 과목들이 들어가느냐? 간부후보생 시험에서 선택 과목이라고 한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것처럼 기본적으로 현재 들어가 있는 과목 외에 행정법이나 경제학이나 민총, 그리고 형사정책처럼 역시 우리 대학에서 개설되어 있는 이런 과목들을 기준으로 해서 선택 과목을 여러분들이 선택할 수가 있기 때문에 간부후보생 시험에서도 충분히 학교 공부를 충실히 하고 여러분들이 인강이라든가 이런 걸로 보완을 해서 문제풀이나 모의고사를 통해서 본인의 실력을 점검을 한다면 충분히 이러한 과목들에 대한 대비가 될 수 있을 걸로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러면 구체적으로 이러한 경찰학 과목들, 또 형사법이나 헌법, 그리고 더 나아가서 범죄학 과목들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이 구체적인 이 과목 내용들을 좀 더 심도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자, 먼저 경찰학 파트에서는 기존의 행정법 파트에서 나왔었던 경찰행정법, 사실상 경찰학개론에서 각론 파트에 있는 각각의 경찰의 기능들에 대한 내용들에 있는 경찰행정법 파트가 전체의 3분의 1 이상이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자, 결국 이 경찰행정법에 있는 내용들은 여러분들이 행정법 2에 나오는, 즉 이 경찰이 경찰행정 법 작용과 관련되어 있는 내용들과 개별 특별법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이러한 내용들이 전체의 3분의 1 이상이기 때문에 기존에 있는 여러분들이 경찰학개론 준비하면서 했었던 내용들의 연장선으로 보면 될 것 같고요. 한편 경찰학 기초 이론들은 이 소위 말하는 경찰 관리와 관련되어 있는 인사관리나 조직관리나 예산관리나 이렇게 경찰학 학문 분야와 관련돼 있는 내용과 경찰학의 기초 이론들이 있습니다. 행정학도 역시 마찬가지로 한 15% 되어 있고 각 분야별 경찰 활동도 15% 되어 있기 때문에 사실상 이 경찰 제도론 파트와 외국 경찰 제도론인 5%를 제외한 전체의 90% 이상이 바로 기존의 경찰학 개론에서 이 행정법 파트가 추가된 이 내용으로 구성이 되고 있고, 실제 여기에 있는 내용들이 여러분들이 매번 시험을 보면 알겠습니다만은 그렇죠. 바로 당락의 아주 결정적인 그러한 과목이 될 가능성이 높이 평가가 됩니다. 그리고 이 비중도 잘 아시는 것처럼 경찰학 파트가 바로 40%를 각각 차지하고 있고 간부보생에서는 30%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집중적으로 여러분들이 공부를 해야 될 걸로 생각됩니다. 공부를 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아마 추후에 또 설명할 기회가 있겠습니다만, 실제로 여러분들이 1학년 때서부터 계속해서 배워왔었던 이 기초 과목들, 즉 경찰학 개론부터 시작을 해서 각각의 경찰학과 관련돼 있는 기초 과목들을 착실하게 공부를 하고, 여러분들이 2학년이나 3학년 때 본격적으로 학교 도서관에 있는 인강이나 아니면 개인적으로 수강하고 있는 인강 수업을 통해서 본인의 실력을 자기의 부족한 점을 점점 메워 나가면서 이 자기주도 학습으로 실력을 키운다 그러면 충분히 3학년 재학 중 내지는 3학년을 마치고 휴학 중에 여러분들이 응시를 해서 필기 합격에 1차 합격을 할 수 있는 그 정도의 실력이 될 수 있을 걸로 생각이 됩니다. 따라서 학교 공부에서 개설되어 있는 수강 신청을 매뉴얼대로 잘 수강 신청해서 수업을 따라오고, 수업에서도 여러분들이 아무래도 학교 수업하고 수험 준비하고는 유사한 성격도 있고 다른 성격도 있겠습니다만은 착실하게 기초를 다진다는 의미에서 공부해 줄 것을 부탁드리고요. 이러한 과목을 바탕으로 해서 중간고사나 기말고사 때 여러분들이 한 번씩 집중적으로 정리를 한 거, 그리고 이거를 다시 인강으로 점검을 한 거, 이러한 것들이 서로 유기적으로 연결된다면 경찰학 이 아주 핵심적인 과목에서 좋은 점수를 받을 수 있어서 여러분들만의 무기로 준비를 할 수 있을 걸로 생각이 됩니다. 특히 과거에는 경찰학 과목들이 경찰학 그리고 이 형법, 형사소송법 과목들이 소위 말하는 경찰 3법 과목으로 해서 선택 과목 체제였었기 때문에 과거에 경찰 공무원 시험을 본격적으로 준비하지 않고 일반 공무원 시험을 준비하고 있었던 친구들이 한번 뭐 모의고사 보는 셈 쳐서 응시를 해서 정말로 합격을 하고 나면 그때서부터 체력이나 면접을 준비를 해서 합격하는 이런 케이스도 있었습니다만, 이제는 경찰학 과목이 필수로 어떤 과목, 어떤 수험, 이 수험 직렬에서도 들어가기 때문에 그렇게 헛수 지원자들은 이 실제 필기 합격선에 많이 들어오지 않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이 경찰 행정학을 전공을 했다면 또 복수 전공으로 경찰학부에 있는 다른 전공을 하고 있다면 당연히 이 과목을 집중적으로 준비를 해줄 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두 번째로 이 형사법 과목은요, 형법 총론과 각론이 각각 35% 내외로 들어가서 전체의 70%를 구성하고 있고 나머지 형사소송법이 30% 내외를 구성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과거에 여러분들이 형법과 형사소송법이 동일한 비율로 1대1대 경찰학까지 1로 들어갔다라고 하면은 이 퍼센테이지가 이렇게 서로 다르게 들어간다는 점도 유의를 해 주시고요. 또한 수사와 증거 능력 파트가, 증거 파트가 각각 15%로 들어가기 때문에 같은 형사소송법 내에서도 나중에 형사 절차에 있는 전반 분야가 아니라 수사 파트와 증거 파트에서 핵심적으로 공부를 해서 여러분들의 수험 부담을 조금 경감했다라는 점도 유념을 해 두시기 바랍니다. 물론 형사법도 당연히 순경 공채뿐만이 아니라 경찰학 특채와 그리고 간부시험에서 모두 다 30에서 40%의 비율로 아주 높은 비율로 경찰학만큼이나 들어가기 때문에 이러한 과목들은 여러분들이 일반 공무원 시험을 준비를 하고 있는, 즉 일반 직렬이나 지방직 직렬을 준비하고 있는 친구들이 형법을 같이 공부를 하다가 이 과목으로 만약에 경찰로 본인의 시험을 전환할 경우에 경찰학만 극복을 하면은 오히려 이 과목들은 그동안 준비했었던 뭐 법원직을 준비를 했다라든가 뭐 이 소방직렬을 포함을 해서 다른 직렬을 준비했었던 친구들도 충분히 경쟁력을 갖추고 있기 때문에 최소한 다른 직렬에서 넘어온 친구들보다는 여러분들이 밀리지 않게 이 과목들도 열심히 준비를 해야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특히 이쪽 과목들은 다양한 판례가 한꺼번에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체계적으로 총론 과목을 수강을 하고 각론으로 이어지면서 형사소송법이나 더 나아가서 판례 연습 과목까지 실습 과목까지 같이 형사법 실습까지 같이 공부를 하는 걸로 체계적으로 step by step으로 단계로 올라가면서 여러분들의 실력을 배양할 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러한 학교 공부를 바탕으로 해서 경찰학과 마찬가지로 인터넷 강의를 포함한 다른 뭐 모의고사나 이런 걸로 자기 실력을 보완을 한다면 충분히 좋은 성적을 거둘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 다음으로 여러분들이 살펴볼 게 바로 이번에 새로 들어오게 된 헌법과 범죄학 과목입니다. 헌법은 사실 공무원 시험에 이미 벌써 뭐 7급 이상의 모든 웬만한 직렬에는 거의 다 필수로 들어갔었던 과목이기 때문에 굉장히 학생들이 부담을 느꼈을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런데 전체 이 헌법 이 총론과 각론에 있는 내용들에 있는 모든 전체 내용이 모두 다 들어가는 게 아니라 실제 내용을 살펴보면은 기본권 파트 내에 있는, 즉 통치구조가 아니라 기본권 파트 내에 있는 부분을 중심으로 해서 경찰이 현장에서, 즉 일선 현장에서 법 집행을 하는 데 있어서 반드시 알아야지 될 국민의 기본권 차원에서의 있는 내용들로 범위를 제한을 해서 출제가 됩니다. 그 외에 헌법 총론 파트와 기본 질서에 있는 이 체계에 관련되어 있는 이러한 내용들만 나와 있기 때문에 실제 여러분들이 이 기본권 파트에 있는 내용들과 관련되어 있는 판례를 포함한 각종 사례들, 이러한 내용들을 충실히 공부를 한다면 새로운 과목이라고 해서 부담을 느낄 게 아니라 체계적인 학교 수업, 특히 학교 수업도 헌법이 총론과 각론으로 나중에 연습까지 체계적으로 되어 있는 거를 단계별로 학기마다 하나씩 과목을 하나씩 업그레이드해 나간다라는 심정으로 준비를 한다면 헌법도 오히려 다른 학생들에 비해서 경쟁력 있게 여러분들이 시험을 준비할 수 있을 거로 생각이 되고요. 범죄학 과목 같은 경우에는 사실 형사정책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는 범죄 원인론, 소위 말하는 범죄학 파트 내에서 전체 시험 범위의 50%가 출제가 되고 그 외에 범죄 대책과 기타 범죄 유형이나 일반에 대한 게 각 10% 정도 출제가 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범죄학 개론을 포함한 범죄학 이론과 관련되어 있는 범죄사회학이나 범죄심리학이나 이러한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범죄학과 관련된 핵심적인 내용들을 학교에서 착실하게 공부를 했다면 역시 필기시험을 준비하는 데 있어서도 이 범죄학 과목이 경찰행정학을 전공한 학생들한테 충분히 경쟁이 있는 과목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다만 앞서 설명드렸었던 경찰학이나 이미 벌써 경찰학은 거의 20년 가까이 경찰 공무원 시험에 출제가 됐었기 때문에 많은 기출문제나 아니면 예시문제들이 있고, 형법, 형소법을 포함한 형사법, 그리고 헌법은 다른 직렬에서 이미 굉장히 많이 시험이 출제가 됐었기 때문에 이들 과목에 대한 기존의 기출문제나 아니면은 각종 사례들은 충분히 살펴볼 수 있는 반면에 범죄학이 이번에 처음 이 경찰 공무원 시험에 들어왔기 때문에 이에 대한 여러분들이 기출문제나 이런 것들을 찾아보기가 어렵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실제 범죄학의 원인론을 포함한 대책론, 이 각종 파트들은 상당수가 기존의 형사정책에 기출됐었던 문제와 유사하게 출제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이 7급에서 출제됐었던 형사정책이라든가 아니면은 다른 직렬에서 형사정책과 관련돼 있는 각종 기출문제들을 참고를 하고, 또한 경찰 내에서 경찰 조직 내에서 진행됐었던 이 경찰 승진 문제라든가 또 심지어는 뭐 민간경비 지도사에서, 경비 지도사에서 했었던 범죄학 문제까지 다양한 파트의 범죄학 문제들을 차분하게 준비를 한다, 체계적으로 준비를 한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다른 직렬, 다른 전공 학생들은 준비하지 못한, 즉 경찰학 주전공이나 복수전공 학생들만이 준비를 할 수 있는 이러한 여러분들의 전략적인 과목으로 충분히 경쟁력이 있을 걸로 생각이 됩니다. 자, 한편 이러한 시험을 출제하는 데 있어서 실제 형사법 같은 경우에는 형법과 형사소송법을 통합했고 또 경찰학도 사실상 행정법 파트와 경찰학 파트를 같이 포함을 했기 때문에 사실상 전체적인 평가가 곤란해서 문항수에 따른 비중으로 반영을 할 계획입니다. 결국 이 문항수 자체가 기존의 20문항에서 각각 40문항, 그리고 헌법은 역시 20% 반영, 20문항 반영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들 과목들을 일반 분야 문항당으로 배점을 한다 그러면은 이 표에서 나오는 것처럼 형사법과 경찰학에 대한 비중이 높고 자연스럽게 범죄학이나 아니면 헌법에 대한 비중은 낮아질 걸로 예상이 됩니다. 간부후보생 시험도 역시 유사하게 문항당 배점 차등으로 각각의 비중을 반영할 걸로 이러한 예시를 보면 확인할 수 있는 것처럼 여러분들이 과목을 순경공채든 경찰학 특채, 경행경채든 그 외에 간부후보생을 준비를 할 때 이 과목 간의 비중, 즉 이 경찰학과 형사법이 어느 정도 이 전체 과목의 70, 80%를 차지하고 있다는 점, 그 외에 선택 과목, 이러한 헌법이나 범죄학이나 이러한 과목들이 이거보다는 비율이 낮지만 그래도 요 정도의 비율을 차지하고 있다는 점, 이러한 것들을 꼭 유념을 해 두시고 여러분들이 준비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경찰행정의 이 경력 특채를 하는 데 있어서 이 자격 기준을 명확히 한 게 있습니다. 그래서 필수 과목이 여기에 있는 현행으로 되어 있는 경찰학, 범죄학, 경찰수사론, 범죄예방론, 형법, 형사소송법을 필수적으로 듣고 이 외에 선택 과목을 약 30여 개 정도를 특정을 해서 여기에 있는 과목들을 들어서 전체 과목이 36학점 이상 이수를 해야지만 경찰행정 특채 자격을 부여하는 걸로 명확히 했었다는 게 이번 개선안에 같이 포함이 됐습니다. 자, 그래서 실제 이 경찰학이라는 필수 과목들이 경찰학 개론을 포함한 다른 이러한 경찰학 과목들이 유사 과목으로 인정이 돼서 필수 과목으로 인정받을 수 있고, 범죄학도 범죄학 개론을 포함한 이러한 다양한 과목들이 역시 이 범죄학으로 인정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경찰 수사론도 경찰 수사론이라는 과목으로 개설되어 있으면 당연하고, 그 외에도 뭐 범죄 수사론이라든가 다양한 과목으로 개설이 되어 있을 때 심지어는 민간조사론까지도 경찰 수사론 과목으로 인정을 받을 수 있으며, 그 외에도 범죄 예방론이나 아니면은 형법도 형법에 있는 총론 각론을 포함한 각각의 연습 과목들, 형사소송법도 총론 각론을 포함한 각종 이 형사법 실무와 관련된 이런 과목들이 모두 다 필수 과목으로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한편 선택 과목들도 경찰행정학과 관련되어 있는 유사한 과목들이 기타 인정 과목으로 경찰행정법, 헌법, 기타 법학과 관련되어 있는 과목이나 자치경찰, 비교경찰, 뭐 비교경찰 제도론도 비교경찰론도 이렇게 범죄심리학도 범죄심리학이라는 이름 그대로 들어가 있지만 다른 이름으로 되어 있다 하더라도 유사하게 인정받을 수 있는 것, 그 외에도 범죄통계학, 피해자학 이러한 과목들이 모두 다 유사한 과목으로 인정을 받아서 전체 36학점으로 인정을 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결국 이러한 과목들을 우리가 뭐 굳이 세세히 보지 않더라도 뭐 우리 대학에서 이미 각종 이 유사한 과목들을 분석을 해서 학교 교수님들이 이미 커리큘럼을 다 완성을 해놨기 때문에 현재 경찰행정학과에서 개설되어 있는 과목들이 여러분들이 착실하게 이수를 한다면 경행특채에 관련되어 있는 36학점을 뭐 2학년 마칠 때까지 내지는 3학년 마칠 때까지 준비하는 것은 전혀 어렵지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기에 있는 경찰행정 관련돼 있는 뿐만 이 관련돼 있는 과목들을 잘 이 수강 신청을 준비를 해가지고 수업 준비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잘 이수를 하고 이거를 바탕으로 해서 경행특채 지원이 충분히 가능합니다. 또한 경찰행정학과 경찰행정 관련 학과의 학과명 역시 이 학과명 또는 학부명에 경찰이 포함되면서 이러한 커리큘럼을 포함을 해서 45학점 이수를 하는, 이렇게 됐을 경우에 당연히 인정을 할 수 있고, 우리 백석대학교 내에, 우리 학교 내에 있는 이 경찰과 관련돼 있는 전공, 그리고 경찰학부 내에 있는 모든 전공들이 여기에 포함된다라는 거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이 경찰 공무원 시험에 이 변경되는 이 과정에 대해서 한번 같이 내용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셨는데요. 정리를 해서 말씀드리면은 여러분들이 주로 1, 2학년 때 이 영어와 한국사를 포함한 검정제 시험을 착실하게 준비를 하고, 또 추후에 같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만 이 경찰 면접에 필요한 각종 가산점들을 1, 2학년 때 착실하게 준비를 한다면 그 이후에 여러분들이 본격적으로 전공 과목을 배우기 시작하는 2학년 때 들어와서는 2학년 이후에는 이러한 각종 경찰학, 형법, 형사법, 그리고 헌법이나 범죄학과 관련되어 있는 과목들을 착실하게 준비를 해서 아마 여러분들이 2학년 마치고 난 다음에는 사실상 학교에 있는 과목들을 한 번 정도 주요한 과목들만 봤을 뿐이고 실제 본인의 실력을 쌓을 수 있는 뭐 3학년 정도를 마치고 난 다음에 본인의 이 수험 준비 이 상황에 맞춰서 뭐 휴학을 하던 아니면은 뭐 재학 중에서라도 충분히 재학 중에도 합격을 해서 여러분들이 나중에 4학년 때는 이 조기 취업자로 해서 이 일과 학습을 병행할 수 있는 이러한 기회가 충분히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2학년, 3학년 때 집중적으로 이 필기 과목들을 준비를 한다 그러면 지금 현재 바뀐 체제로 약간 혼란스럽기는 하겠지만 여러분들이 지금 준비하고 있는 이 과정에 대한 이 스스로의 신뢰를 가지고 스스로의 믿음을 가지고 학교에서 현재 진행하고 있는 학과 공부와 그리고 본인만의 수험 준비를 함께 병행하면서 모두 다 최종 합격의 영광을 누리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경찰 공무원 시험 변경에 대한 내용들을 같이 한번 살펴봤습니다. 기타 궁금한 사항 있으면은요, 언제든지 Q&A를 통해서 질의응답을 질의해 주시면은 거기에 바로 답변을 회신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경찰 채용 필기시험 시행 기준에 대한 설명 이걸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